자, 논점이 니달리가 블루 칠 때 애쉬가 블루 쪽에 붙어주는 게 이득이다 아니다. 맞나요? 둘 다?
아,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러면은 다른 분은 니달리인가요? 지금?
아니요, 애쉬 바루스예요.
아, 둘 다 애쉬랑 바루스예요?
네.
네네.
아, 2시, 아, 왔네요. 2시 50분. 자, 2시 50분 왔고요. 2시 50분에 애쉬가 가주는 게 맞냐 안 맞냐? 아, 이러고 이제 다이브를 시도하는데 아닌가? 아, 그래, 이렇게 사고가 나야지 싸우지 서로.
근데 여기서 결과는 또 좋았거든요.
어, 어,
근데 이제 딱 여기까지가 딱 논점입니다.
아, 근데 왜 싸웠어? 졌나? 아, 져서 싸웠나? 어. 음, 텔은 누구야? 오리아나인가? 오리아나. 아, 뭐 이해는 됐다. 왜 올려야 된다는지 애쉬를 이해는 됐는데. 하.
그 딱 지금 보시면은 이게 상대 보쭈가 하나도 안 보이잖아요.
네. 음,
그래서 저는 니달리 쪽이 붙었다 생각하고 위로 붙었었고, 그리고 심지어 매를 날렸을 때도 위 3캠이 털려있는 걸 봤잖아요.
그쵸.
그래서 저는 탈론이 솔직히 그 저기 뭐야 늑대 쪽일 수도 있다는 생각에 일단 먼저 붙었습니다. 그래서 그로 인한 예.
아, 지금 뭐야? 바루스는 가지 말았어야 됐고 애쉬는 갔어야 됐다야?
아, 네네. 아, 네, 맞습니다.
아, 반대인 줄 알았는데.
네네네.
일단 제가 생각한 건 탈론이 미드에 보였고 미드에 보인 상태에서도 애쉬가 블루를 치러 가준단 말이에요. 그리고 1레벨 파이크가 스킬이 2스킬이에요. 저희는 쌍 칼날비에다가 그럼 이거는 애초에 이 구도가 계속 타워 갉아 먹으면서 압박하면서 푸시해가지고 계속 상대 피를 갈아 넣어야 되는데 상대가 이렇게 라인 박아 넣으면은 애초에 상대 라인 받아먹기도 편하고 피를 안 갈아놓으면은 다이브도 힘들고 탈론이 애초에 윗정글인 게 거의 뻔하잖아요. 상대 윗정글인 게. 그래서 탈론이 보인 시점부터는 블루에 들어가면 안 됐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도 여기서 계속 올라가서 저기 블루를 쳐주고 그 다음에 저기 bottom 윗bush로 해서 돌아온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 구조로 나면은 bottom이 애초에 갉아먹을 수 없는 구조가 돼가지고 저는 이 구조가 약간 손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혹시 추가 의견 좀 더 말해도 괜찮을까요?
예, 말하시면 다 말해. 어차피 결과는 정해져 있어요.
아 네.
결과는 정해져 있고.
아 제가 딱 아래에서 올라갈 때 이게 탈론이 보이기 전이었거든요.
예, 이미 예. 말씀하세요.
그래서 올라갔던 거고 그리고 이게 좀 이따 이렐리아를 잡고 나서 탈론 시야가 또 사라져요. 그래서 저는 탈론이 돌아서 블루 쪽으로 왔다 이 생각도 했고 그리고 파이크가 아무래도 2를 찍었다 보니까 라인 푸시도 솔직히 라인이 커서 바루스 혼자 또 푸시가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어차피 제가 붙어있을 이유가 없다 이 생각해서 올라갔었습니다.
그냥 여기서 하나 의견 더 말씀하면은 만약에 탈론이 붙었으면 이 빅 웨이브 박혀 있어서 탈론이 애초에 저기로 올 수도 없는 상황일 뿐더러 만약에 왔으면은 상대 bottom은 못 오는 상황이라 무조건 저희가 이득 볼 수밖에 없는 구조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뭐 애초에 1렙 때 처음부터 원래는 파이크가 이 스킬 찍은 거 보고 앞에서 견제를 했어야 되는데 뭐 서포 대시를 안 해봐서 그런 건지 그런 거는 잘 없어가지고 피를 많이 갈진 못했는데 원래 이 구도면은 그냥 처음부터 쌍칼날비 들고 나서 앞에서 계속 견제하면서 피를 많이 갈아야 되는 그런 라인업이거든요. 근데 뭐 뒤에서 이제 부시에서 W만 쓰고 칼날비 한 번씩 한두 대 터트리고 이러니까 계속 애초에 애쉬가 이 위치가 아니라 좀 더 앞에 있어도 위협되는 게 전혀 없거든요. 파이크가 이 스킬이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서부터 계속 피를 갈고 상대 경험치도 계속 못 먹게 계속 조금 더 압박을 해야 되는데
근데 여기는 논점이 아니라
뭐 여튼 그래서 논점대로 하면 애쉬가 뭐 블루를 붙어준 게 이득이다 아니다.
네.
그거에 대해서 판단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저는 이제 말 다 했 네. 저는 이제 말 다 했습니다. 저도.
근데 시청자 반응이 되게 신기하네요. 블루 가주는 게 맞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네. 근데 저는 아니다긴 해요. 저는 블루 가면 안 된다 생각하긴 합니다. 애쉬는. 일단 너무 늦었고 가는 게
네.
일단 바루스님이 일단 게임 좀 할 줄 아는 게 이거 막타만 치는 거 일단 되게 좋았고요. 대포까지 쌓아서 빅 웨이브 넣는 거 되게 좋았고 일단은 플레이는 완벽해요. 그리고 메가 이게 저는 안 보고 아까 맞췄잖아요. 이게 윗상캠하고 내려오는 게 무조건 보여야 돼. 이게 여기서 메로 탈론이 위치가 안 보인다라는 게 말이 안 돼요. 여기서 늑대를 먹고 있다도 말이 안 돼요.
음,
사실 늑대도 지금 정갈하게 서 있었어. 여기서 늑대가 정갈하게 서 있었는데 지금 새끼 늑대 하나 서 있었는데 풀피로.
어,
그러니까 여기서 이게 안 보인다는 게 이 매로 애쉬님도 지금 봤을 거 아니야 계속. 그리고 물음표 찍더만 계속. 그러니까 이걸로 유추해서 무조건 니달리는 혼자서 블루를 먹을 수 있어요. 그냥 탈론 섀도우 복싱을 안 해도 돼. 이거는 느낌이 없는 거야 니달리가.
음.
여기서는 니달리가 알아서 혼자 먹었어야 됐고 위에도 와드 박아가지고 그냥 위에서 해도 돼. 오히려 위에서 하면서 지금 빅 웨이브 개 쌓고 있고 경험치 먹지도 못하는데 상대방 1레벨인데 여기서 먹으면서 만약에 파이크랑 루시안, 그러니까 블루를 가준다라는 것 자체가 파이크랑 루시안이 여기서 러쉬를 뛰어서 니달리를 괴롭히거나 니달리를 잡거나 이런 경우가 실제로 있잖아 솔랭에서. 그런 게 이제 무서워서 뛰어줘야 되는 건데 1레벨 루시안이랑 1레벨 파이크는 3레벨 니달리를 잡을 수가 없어요. 전면이란 니달리를. 그 동요하지 말고 애쉬바루스는 하던 거 하면 돼요. 하던 거 해서 그러니까 니달리 역할이 그거야. 되게 좋아요. 사실 와주면 thank you야 여기서는. 솔직히 니달리 이거 블루 먹는 거? 물론 의미 있겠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거는 bottom dive야 지금 여기서. bottom 갈구기. 상대방 1레벨에 경험치 막 반 먹으면서 이러고 있는데 빅 웨이브 들어갈 때 서로 존나 갈구면 되거든. 옆에서 니달리 창 존나 날리고 바루스 poking하고 애쉬 막 갈구면서 계속 그러고 있으면 돼요. 그냥 계속. 지금 방갈이 됐잖아 사실. 방갈이 돼가지고 그냥 되게 기분 좋아. 말도 안 돼. bottom 구도가 지금 깨졌어요. 그래서 이 구도가 저는 되게 마음에 들어요. 그래서 여기서 이거 타이밍을 버리고 웨이브 딱 이제 들어가는데 이걸 버리고 애쉬가 올라간다? 되게 아쉬운 것 같긴 해. 되게 아쉽고 애쉬는 정면에 서 있어 줘야 돼요. 그래야지 니달리가 옆구리에서 창 날리기가 편해. 애쉬까지 옆구리에 있으면 안 돼요. 그럼 바루스가 약해지죠. 그럼 바루스가 끌렸다. 바루스 잘못이냐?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해요. 애쉬가 옆에 없는 게 더 잘못이라 생각이 들고 이 웨이브를 그러면 두고 바루스가 사렸어야 되냐? 그것도 말이 안 되고 사실 논점으로 봤을 때 좀 빡세긴 합니다. 애쉬님이 이기시기가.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이 bottom 구도라면 bottom 할 줄 아는 사람이면 다 알 거야. 이해 됐을 거예요 다.
이해 안 되신 분도 있나요?
음.
시청자분들도? 아까 뭐 가줘야 된다라고 말씀하신 것 같아서. 근데 그게 왜 그러냐면 여러분들이 요즘 게임 분들이 생겨가지고 약간 결을 보고 약간 그렇게 생각하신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그러니까 결은 맞아. 보통 이런 경우에서 붙어주긴 하지. 일단은 bottom이 푸시를 했고 우리 서포터가 상대의 정글을 카정할 수 있게 도와줄 수 있는 게 그 결이 이쁘잖아. 뭔 말인지 알죠? 근데 그게 아니었어요. 정확하게 뜯어보면. 제가 말씀드린.
그럼 만약에 애쉬가 아니라 다른 챔피언이었으면 올라가도 좀 그래도 안 된다, 안 된다 이거였나요?
예.
그러면?
애쉬 말고 탱 서폿이었으면은 올라가주는 건 더 좋은 것 같아요.
아, 애쉬 서폿이라 그런 거구나.
예, 애쉬라서 그러면 안 돼. 뭐 노틸 이런 거면 올라가주는 게 좋죠. 바루스도 그냥 이거 받고 견제할 생각하면 안 되고 그냥 같이 여기 가지고 같이 가줘서 깔끔하게 털고.
아,
왜냐면 일단 애쉬이기 때문에 상대방 동선도 체크됐고 애쉬라서 더 상대방 갈굴 수 있기도 하고, 그리고 이거 CS 먹는 거 하나하나 때릴 때마다 스트레스 주게 계속 갈궈주면은 피도 많이 갈릴 거고 CS도 많이 놓칠 거라 루시아는 사거리도 짧아서 좀 그렇게 했으면 좋았을 것 같아요.
인정하겠습니다.
오케이, 알겠습니다. 깔끔하게 인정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케이, 그러면은 바루스님 계좌번호 적어주시고요. 문철 계좌에.
네네.
근데 제가 설명을 너무 잘했어요. 근데 이해하기 쉬웠을 거예요. 솔직히 반박 불가. 인정? 저기서 이제 못하는 원딜이, 못하는 애쉬 바루스가 어떻게 하는지 알아? 저 푸시예요. 그냥 막타 안 치고 신나가지고 그냥 푸시 잡고 그냥 대충 밀어넣어 계속. 그게 더 맛없는 플레이인데 저기서 이제 딱 계속 처음부터 끝까지 막타만 치면서 대포까지 쌓아가지고 빅 웨이브 넣은 거 되게 좋았어요. 저기서 바루스가 되게 할 줄 아는 친구였어.
I love everything. Fire spreading all around my room. My world's so bright, it's hard to breathe, but that's alright. Hush.